거의 적장과 내통한 거예요.
그렇죠.
아.
이거는
배신감 느낄 만한.
약간 여적죄 이런 느낌이군요.
예.
여적.
제가 보기엔 올해는 다이너마이트 코리아가 맞을 것 같아요.
아, 빵 터집니까?
어디서 뭔 일이 터질지 예측이 불가능해요.
아, 다이너마이트 코리아.
예.
아유, 하여튼 뭐 정치권 터지더라도 좀 우리 국민들 사는 데는 좀 별
그러니까요. 최근에 비선 논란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아, 네.
근데 그 함성득 원장이 공개한 내용을 보면 충격적인 내용이 많잖아요.
예.
네네.
그걸 보면 완전히 바뀐 거야, 이거는.
아.
<laughs> 그 함 원장이 한 얘기는 예를 들어서 뭐 이재명 대표 대선 가도에 뭐 지장이
아. 예, 경쟁자는
음.
경쟁자는 대통령 인선에서 쓰지
네.
음.
아하.
네.
않겠다라든지 아니면 총리를 추천해달라고 한다든지
네네네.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지난 정부에서 시작한 거 아니냐.
음.
내 진정성을 알아달라. 이거는
네.
거의 민주당 입당 수준 아닙니까?
제가 보기엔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의 강성 지지층 입장에서 보면
네.
음.
거의 적장과 내통한 거예요.
그렇죠.
아.
이거는
배신감 느낄 만한.
약간 여적죄 이런 느낌이군요.
예.
여적죄.
네.
이거는 거의 적장과 야합을 시도한 거예요.
음. 음.
성문 10개 내가
야.
여러
네.
이거잖아요. 성문 활짝 열을게.
그래 트로이 목마 댓글도 많이
트로이 목마.
예.
아, 트로이의 목마.
달렸어요.
예.
네.
들어오세요. 이 수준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어.
들어오세요.
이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이나 난리가 난 거 아니에요.
음.
뭐 탈당해라부터 해서 난리가 난 건데
네네네. 예. 예.
음.
그걸 잠재우기 위한 기자회견이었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그러니까 대국민 기자회견이 아니고
아.
네.
음.
기존 지지층을 향한 기자회견 아닌가.
지지자분들.
나
아.
아.
저 절대 안 변합니다. 바뀐 거 없습니다.
아.
아.
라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기자회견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그렇게 해석을 또 하시는군요.
음.
아, 왜냐면 이제 워낙 큰 사안이고 만약에 진짜 민주당과 이렇게 마치 내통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면 기존 지지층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아, 이거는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고하게 이야기를 했다.
음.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겠군요.
아니 그 함 원장이 전달한 내용에 의하면 거의 이재명 대표의 차기 대선에서의 장애물은 내가 만들지 않겠다 이런 취지잖아요.
음. 아하.
네네네. 거의 뭐 꽃길 깔아드리는 느낌으로.
이거는 적과의 내통이지.
어.
<laughs>
아하.
<laughs> 네. 여야 협치. 협치로 보면 너무 어려울까요?
협치요?
이준석 대표도 뭐 선 안 긋고 만날 수 있다.
네.
네.
뭐 얘기하던데.
음.
이준석 대표는 만나자고 하면 만나나요? <laughs>
과연 언제 이루어질까요? 그 만남이.
아까는 뭐 2년 뒤를 예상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장윤선 기자께서 드디어
예.
아이고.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네.
예, 앞선 저기 인터뷰가 아니 기자회견 이후에 저희가 계속 뭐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예,
기자회견 때문에 바쁘셨죠? 네.
아.
네.
늦었습니다.
아유.
아니 우리 장 기자님, 오늘 제가 기자회견 하지 않았습니까?
죄송합니다. 예.
아, 어떠셨습니까? 정말 감동적이지 않았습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왜 하셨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니, 좀 더 늦게 오지 그랬어. 한 시간 뒤에 오지 그랬나?
아, 근데 표정까지 너무 똑같네.
아. 음.
<laughs>
아, 근데 우리 지금 김용남 전
네.
예.
의원께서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오늘 기자회견 바뀐 게 없잖아요.
네.
<laughs>
바뀐 게 없는 이유가 대통령이 최근 터진 그 사전조율, 이 대표와의 만남과의 사전조율 요 과정이 너무 보수 지지자들이 볼 때는 분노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걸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음.
잠재우기 위한, 이건 대국민이 아닌 대지지자를 위한, 보수 지지자를 위한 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를 보여주기 위한 기자회견 아니냐, 이런 분석을 내놓으셨습니다.
예. 그러려면 좀 더 세게 했어야 됐던가.
아.
여기서 더 세게 나갔으면 난리 나죠.
그러면 진짜
<laughs> 그건
<laughs> 네, 제가 보기에는
아.
예.
근데 정말 진짜 실망스러운 기자회견이고요.
뭐가 그렇게 실망스러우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최소한 그 국정운영의 기조를 바꾸라는 게 사실 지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의 민의였고,
네.
음.
네.
그리고 지난 총선에서 무려 범야권이 192석이나 돼요.
네네네.
음.
그러면 이 정도면 아, 내가 뭔가 국정운영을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걸 깨닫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네.
아, 옛날 임금들도 암행어사 내려보내가지고 도대체 뭐가 그렇게 어려운지 살펴보고 보고받고 바꿨잖아요.
음.
네.
예.
근데 윤석열 대통령 오늘 보면 제가 모두 발언 들으면서 아, 이거는 안 바꾸겠다는 거구나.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에도 정말 잘못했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그리고 현재 제기되는 본인과 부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음.
음.
이슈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특검 수용하고 수사에 협조하겠다.
음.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그렇게 썼잖아요. 근데 그만도 못한 지금 상황이 된 거다.
조선일보. 음.
보수 언론의 네.
예. 그리고 거기다가 뭐 지난 2년 힘든 일도 있었지만 보람찬 일도 많았다.
음.
<laughs> 저는 군가가 생각난다고 다들
군가.
보람찬.
<laughs> 하루 일을 <laughs> 다들 그런 얘기를 하는 정도라고
<laughs> 아.
네네네.
한다면 이번에 그 기자회견도 실패다.
아.
예, 너무
음.
실패다.
음.
안타깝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보수 언론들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오늘 기자회견 내용 보고 판단하겠다.
음.
앞으로의 길을. 근데 이렇게 되면 윤석열 정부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길로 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암담합니다.
네.
예.
암담하다.